안녕하세요. 백수한끼입니다. 오늘은 참치 마요 소스와 그리고 계란볶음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계란볶음밥인데 재료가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. 대파 그리고 계란 그리고 밥 이렇게만 있으면 충분합니다. 아, 볶을 거니까 기름도 있어야 되겠죠? 여기에 플러스 다진 마늘이 들어가도 괜찮고요. 다진 마늘은 이제 대파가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면 좋습니다. 저는 계란볶음밥을 할 때 파기름 내고 그리고 잘 섞은 계란, 밥 이렇게 넣는데 밥을 넣을 때는 어느 정도 계란이 익고 나서 넣는 게 좋겠더라고요. 다음은 참치마요 소스를 만들 건데요. 이 레시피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저도 그냥 먹어보고 요런 비슷한 맛을 낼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해서 그냥 만들어 본 거라서 정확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양파를 다져서 넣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, 저는 약간 양파가 좀 씹히면 좋겠다 싶어서 길게 했거든요. 여기에는 양파, 그리고 참치, 마요네즈, 그리고 혼추유장을 조금 넣었어요. 밥에 간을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짭짤한 느낌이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혼추유장을 넣었거든요. 맛은 맛있는데 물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. 이게 양파 때문인지 간장 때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맛있는 식사 시간 되세요. 지금까지 백수 한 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